예, 오늘 말씀은 참된 믿음이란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신년 벽두에는 이제 신년 처음부터는 우리 신앙의 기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새로 나온 교인을 심방하기 위해서 아주 달동네 골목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길을 도무지 찾을 수가 없어서 너무 복잡해서 마을 입구에 앉아 계시던 할아버지께 주소를 내밀며 길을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할아버지는 친절히 이렇게 이렇게 가라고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직업의식이 발동하여서 할아버지를 전도하고 싶어서 할아버지에게 물어봅니다. 할아버지, 천국 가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아, 천국 가기 싫은 사람이 어디 있나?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제가 천국 가는 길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말했더니 할아버지가 말씀하십니다. 아니, 들고 있는 주소의 집도 제대로 못 찾는 그런 사람이, 아니 천국 가는 길은 당신이 어떻게 알아? 그러면서 비아냥거리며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신앙인을 바라보는 사회인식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믿음이라 하면 아주 보편적인 단어라서 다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믿는 건데 성경에는 그 믿음을 매우 중요한 단어로 믿음이 없이는 하늘나라에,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이발소에 가면 믿음 좋은 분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그 시퍼런 칼을 목에다 갖다 대고 계속 밀어대는데도 아주 코를 골면서 잠을 주무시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 그걸 보면 진짜 교회보다도 이발소에 믿음이 좋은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에베소서 2장 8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믿음이라는 단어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255번이나 나올 정도로 믿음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되는 단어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14장 9절에 보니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을 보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믿음이 있는 반면 그렇다면 구원받지 못할 믿음도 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구원받을 만한 참된 믿음이 과연 무엇일까요? 어떤 교회 목사님이 믿음에 대해 설교하시면서 이런 예화를 드는 걸 제가 봤습니다. 어떤 교회가 비가 오랫동안 오지 않자 비 오기를 기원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다음 주일까지는 꼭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막상 그날 그 주일이 되니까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은 답답해하면서 그 비가 오지 않아서 어떻게 우리 담임 목사님 비가 꼭 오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비가 오지 않아서 어떡하나 하면서 힘들어하면서 교회로 오고 있는데 한 아이가 교회로 오면서 우산을 들고 왔다고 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기도했으니까 분명히 오늘 중에 비가 올 거야 하면서 우산을 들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 그 아이를 보면서 그 아이의 믿음은 가장 큰 믿음을 가졌다고 그렇게 칭찬하는 모습을 저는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믿음이 가장 좋은 것일까요? 물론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믿어서 그렇게 순수한 믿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소원을 살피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그저 내 소원을 구하고 주실 줄로 믿는 믿음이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믿음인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참 가장 큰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교회마다 달려있던 십자가였습니다. 아니, 교회마다 십자가를 달아놓는 것은 좋은데 그 십자가 위에 뭐가 달려있는지 아십니까? 십자가 위에 다 피뢰침이 달려있는 걸 보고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다른 곳은 몰라도 십자가에는 벼락을 치지 못하게 하실 것이 분명한데 왜 이렇게 믿음이 없이 십자가마다 다 피뢰침을 달아놨을까? 우리 모두 교회마다 다니면서 피뢰침을 떼어버립시다.
어린 시절, 그러니까 젊었던 시절에 그렇게 우기면서 다니면서 다 피뢰침을 뛰기 운동을 벌인 적도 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마다 다니면서 그 피뢰침을 뛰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일까요? 그러면 믿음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정의. 성경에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는 그 말씀을 믿고, 여러분, 나도 믿음이 있으니까 어떤 독을 마시든지 해를 받지 않을 거야 하면서 그 심한 독을 마시는 것이 과연 믿음의 사람의 행동일까요? 아니면 또한 굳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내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데 나만은 보호해 주신다고 믿으며 저 시퍼런 바닷물 속을 첨벙첨벙 뛰어들어가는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인정해 주실까요? 믿음을 자기의 신념, 자기의 의지, 자기의 망상, 자기 체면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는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내 의지와 내 소망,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그 신념을 믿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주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으로 내게 독을 마시라면 그때 마시는 것이 믿음이고, 주님이 내게 주의 영광을 위하여 바다를 걸으라면 죽을 줄도 모르지만 그때 바다를 걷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니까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끝날에 과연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느냐? 그저 자기 소원, 자기 욕망을 이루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사람만 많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몇 명이나 보겠느냐라고 탄식하신 말씀이 바로 18장 8절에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과부의 기도를 참 칭찬하시면서 그 기도에 대해서 그 과부의 원한은 풀어주실 것이라 말씀하시다가 바로 그 같이 믿는 믿음을 몇 명이나 보시겠냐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쳐다보면, 다시 깊이 바라보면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이 참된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을 보기 힘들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믿음의 척도를 잘 얘기해주고 있지 않으십니다. 저 사람이 얼마큼 잘 믿는 사람인지 조금 믿는 사람인지 참 성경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유일한 척도가 있으면 그것은 저 사람이 믿음의 기도를 하는 사람인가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인 걸 보고 우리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욕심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위한 기도, 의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만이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교회들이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는다고, 부자가 된다고, 건강해진다고 가르쳐줘 왔던 한국교회는 100년이 더 지난 지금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면 다 믿음이 좋아서 그렇게 된 것이고, 건강해지면 신앙이 좋은 것이고, 반면 어떻게 하다 보니 가난해지면 신앙이 없어서 그렇게 된 것이고, 아프고 약해지면 믿음이 적은 것이라는 흑백 논리 때문에 어떻게 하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자가 되려 하고 권세를 잡으려 해서 수많은 범죄가 다름 아닌 기독교인들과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종교를 가지게 된다면 어떤 종교를 선택하겠냐는 질문에 메인 종교 중에 가장 선호하지 않는 종교로 기독교를 택하고 있다는 가슴 아픈 현실이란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세상적인 형통에는 그리 관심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관심은 세상적인 풍요나 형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신 그분을 알아가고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자들을 돌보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들에게 고난만을 주시는 잔인한 분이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좋은 것이 우리의 상식 범위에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기쁨, 그리스도를 더 많이 닮아가는 즐거움은 이 모든 고난을 덮기에 충분한 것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약속된 믿음의 유일한 복인 것입니다. 참된 믿음의 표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을 가진 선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보니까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던 폴리캅이라는 사람은 86세 때 로마의 기독교 박해로 화형에 처할 위기에 빠집니다. 그를 존경하던 로마 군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그냥 한 번만 예수를 부인하면 됩니다. 우리가 선생님을 얼마나 존경하는데요. 이렇게 화형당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한 번만 말로만 예수를 부인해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폴리캅 감독님은 86년 동안 주님은 한 번도 나를 부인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부인할 수 있겠는가 라고 말하며 본인 스스로 장작불 위에 들어가서 죽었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9절에 보니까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내가 환난과 궁피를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연한 자로다라고 그 믿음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영국의 짐 엘리엇 선교사는 영화로도 한번 나왔었는데요. 아마존 지역에 식인 풍습이 있던 지역의 선교를 위해 어렸을 때부터 준비하고 경비행기를 타고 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필 들어간 첫날에 그 원주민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들이 창으로 엘리야 선교사를 죽이려고 그 배에 그 위험한 창을 들이댔을 때 그 엘리야 선교사는 설명을 합니다. 나는 너의 적이 아니다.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너희를 사랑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도 그 말을 못 알아듣고 그 창으로 그들을 찔려 죽이라고 합니다. 그때 엘리엇은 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냥 총을 쏘아버리면 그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총을 쏘지 않고 그 위험을 벗어나지 않고 미련하게도 참 어리석게도 그 선교사 일행은 그 창에 찔려서 그 자리에서 모두 다 죽고 맙니다. 그래서 그 영국 정부는 엄청나게 비판을 합니다. 그 돈을 쏟아붓고 선교를 나갔는데 말도 한마디 해주지 못하고 죽었으니 그 얼마나 낭비적인 선교였냐, 그 한심한 일이었다라고 뉴스에서는 막 떠들어대고 난리가 납니다. 아니, 그때 위험을 잠깐 피하고 나중에 와서 전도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좋은 것이 아니냐라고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고 그렇게 매스컴에도 떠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일기장을 나중에 발견됐는데요. 그렇게 일기장에 기록해 놓은 것을 발견합니다. 세상에는 끝까지 붙잡을 수 없는 것과 결코 놓칠 수 없는 것이 있다. 결코 놓칠 수 없는 것을 위하여 끝까지 붙잡을 수 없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이다 라고 그의 일기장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세상에 끝까지 붙잡을 수 없는 것, 이 세상의 목숨과 이 세상의 재물과 이 세상의 욕심 같은 것을 내려놓는 것은 결코 놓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끝까지 붙잡을 수 없는 그것을 내려놓는 것은 가장 귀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는 그 자리에서 그 원주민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는 길을 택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원하신 참된 믿음은 내 신념, 내 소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영광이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승리를 이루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대조적인 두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마태복음 7장 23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두 말씀을 비교해 보면 아주 대조적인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 최고의 칭찬을 말씀을 들으셨고, 마태복음의 7장 그 사람들은 영원한 저주를 받은 실패의 삶이었습니다. 무엇이 이토록 극명한 차이의 결과를 가져오게 하였을까요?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죄 없으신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의 의를 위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마태복음 3장 15절에 세례를 말리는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세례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세례의 의미는 죄와 욕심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의 의에 대해는 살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목적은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의와 뜻을 이루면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의와 방법대로 행하여 하나님의 의와 뜻을 이루면서 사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태복음 7장의 사람들은 왜 축복을 받지 못하고 그들은 구원을 얻지 못했을까요? 아니, 다른 이름도 아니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던 그 대단한 사람들인데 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왜 저주를 받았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로마서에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함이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었으나 하나님께 대한 지식이 부족하여 결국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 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를 이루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었으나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랑과 영광을 위하여 그와 같은 일을 하였기 때문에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난 하나님을 잘 알아요 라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나의 의를 위한 열심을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위한 열심을 주님은 우리를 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열심과 기도가 무엇을 위하신 것인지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그리고 또 저는요, 날마다 기도하고 예배하고 헌금하고 애를 썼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우리에게 그래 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도대체 무엇을 위함인지 한번 돌이켜보아라. 그런 말씀을 우리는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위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한 자기 부인과 자기 부정입니다. 우리는 철저한 자기 부인과 부정을 통해 철저한 하나님의 시인과 긍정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의 욕심을 채우려 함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의를 이루기 위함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참된 믿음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내 생각과 내 의지, 내 욕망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또한 어떻게 되겠지라는 긍정의 힘이 아니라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면 물에 빠지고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진정한 의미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해는 사는, 자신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참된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과부의 기도를 칭찬하신 주님이 그러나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은 기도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욕심과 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의를 위해 기도하는 <clears throat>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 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세상에서 우리를 보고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러한 기도를 하는 사람을 보겠느냐 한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실 때, 여러분 어느 날 주님 만나 뵐 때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 기뻐하는 자라라는 말씀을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 듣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부르지 않게 하시고 말씀 앞에서 자신을 부인하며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하시며 주님 앞에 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러한 말씀을 듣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289장 한 장 부르십니다.